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하는 사람들의 일터 안팎의 얘기를 함께 나누는 김윤배입니다. 요번에 내보내는 방송에는 썸네일을 그 울릉도에서 찍은 사진인데, 그 달이 떠 있고 달이 그 바다에 비추고 동백꽃이 피어 있는 사진인데 그 예쁘게 <laughs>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이 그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삼 일 금요일 추석절의 끝자락입니다. 아이고, 지금 막 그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구월 십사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원래 계획은 이 시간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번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고 지날 것 같은 주제가 있어가지고 이 시간에 또 쉬어가기 코너로다가 두 가지 주제를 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이 근로자들의 과로사하고 자살 문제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산재 인정 범위에 관한 문제, 이제 영국 비비씨에서 흥미있는 보도가 있어가지고 그것을 관련시켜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제가 한 일 년 전에 모 방송국에서 프로듀서로 근무하던 분이 이 과로사 및 상사의 시달림 끝에 이제 돌아가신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분을 이제 그 산재로 인정받게 도와드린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이제 그 모 방송국에서 굉장히 시달렸었는데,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 승인 신청하는 게 안 됐고, 또 왜 근로복지공단의 그 산재 심사위원회가 뭐 있죠? 이제 거기서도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고용노동부에 있는 재심사위원회에서 안 된 거를 저 서울 행정법원에 가서 변호사를 사가지고 했었는데, 제가 이제 그 변호사와 함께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이 근로복지공단을 피고로 해가지고 소송을 제기해서 이겼던 기억이 납니다. 엊그저께 그러니까 이제 지난 십 일 날 한국일보를 보니까 근로자 자살 산재 인정률은 높아졌지만 예방은 미흡하다. 일본처럼 과로사 방지법을 만들고 근로감독을 강화해야 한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제 이 사진을 한 장 게재하면서 설명이 있는데 이렇습니다. 에스티 유니타스 인터넷 강의업체인 모양입니다. 과로자살 대책위원회 장아무개 회원이 서울 중구 프란치스코 회관에서 구월 사일 오후 열린 과로사, 과로자살 문제 대응을 위한 워크숍에서 발언하고 있다. 이 장 씨는 에스티 유니타스에서 근무했던 동생의 자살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구조적 문제로 재발 방지를 위한 기업과 정부의 책임이 요구된다 고 이게 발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시다시피 이제 산재 인정 여부를 근로복지공단에서 결정하는데, 거기에 따르면 산재 인정률이 작년에 구십일 점 오 퍼센트로 구십 퍼센트에 진입했고, 자살자에 대한 산재 승인율도 이천십육 년 삼십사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작년 이천십팔 년에 팔십 퍼센트로 급격하게 올라갔다고 합니다.
에, 우리나라의 전체 자살 사망자가 이천십칠 년에 만 이천사백육십삼 명이고 그 중에 근로자가 사천이백삼십일 명인데 산재 신청자는 이 오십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제 변사 사건 접수될 때 가장 먼저 출동하는 이 경찰 조서에 따르면 이 업무 또는 이 직장 관련 자살로 추정되는 경우가 연간 오백여 건에 달하지만 그 중에 실제 산재 신청을 하는 경우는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이 근로자 자살 예방을 위한 근본 대책이 미비하다는 것은 이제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진짜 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이 범국가적인 자살 예방 정책은 아시다시피 이 보건복지부에서 아주 중점 대책으로 시행하고 있지만 이 근로자 자살을 위한 예방하기 위한 이 구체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업무라든지 또는 그 과로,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이제 유발된 자살 사건은 사업주에 대한 처벌이나 적극적인 예방 조치 의무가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이 서두에 설명한 사진 설명에 있었던 인터넷 강의업체 에스티 유니타스의 경우에 이 자살한 고인은 신입사원이었는데 이 일주에 육십구 시간, 예순아홉 시간의 장시간 노동을 하다가 이천십팔 년 작년 일월에 세상을 등졌다고 합니다. 이 시퍼런 청춘이었을 텐데 야근이 일상이었을 테니까 이 생각해보면 참 우울합니다. 그래서 이 걱정하시는 분들은 노동부가 이 기업의 과로 실태 등에서 정기적으로 감독을 해야 된다. 또 산업안전보건법에 회사가 과로, 직장 내 괴롭힘, 감정노동 등 위험 요인에서 노동자들의 정신건강을 보호하는 조항을 포함시켜야 한다. 또는 이제 일본처럼 과로사 방지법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등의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우리나라 법원에서 과로사나 업무상 스트레스에 의한 자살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법원에서는 우선 이제 근로복지공단이 금과옥조로 삼는 이제 업무상 질병 인정 기준이라는 거 있죠. 그 질병 인정을 그저 하나의 예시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예시하고 있는 그, 그, 그 피티에스디, 그 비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적응장애, 우울병 이런 거 말고도 공황장애라든지 혼합형 불안 우울장애 이런 것들을 업무상 재해로 인정합니다. 법원에서는 또 이 전보 일자리 바꾼 후에 새로운 업무에 적응하려고 과로한 사례라든지 과도한 목표를 설정했는데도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이 노력한 사례라든지 이런 것 같이 이 정신질환의 원인으로 해고 압박, 업무 변경으로 인한 스트레스, 실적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 법원에서는 업무 변경하고 업무량 증가, 실적 압박, 업무 납기 단축, 초과 근로, 공기 단축 그에 따른 상사의 요구, 인력의 감소, 부당 전보, 상사와의 갈등, 이런 것들도 전부 이런 걸 원인으로 한 자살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십니다. 이 말하자면 이 법원이 정신질환이나 뇌심질환을 업무상 질병으로 판단하는 사례들은 근로복지공단에서 판단한 것보다 훨씬 다양한 요소들을 반영하고 그 업무와의 관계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이제 근로복지공단의 과로에 대한, 과로에 대한 이 산재 인정이 너무 좁아가지고 이 산재 당한 근로자들이나 그 유족들은 다시 또 행정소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불필요한 고통을 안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입법적인 조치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일본의 과로사 방지법은 어떨까요? 제가 꽤 오래전인 천구백구십 년도 즈음에서 업무적으로 일본에 이제 들락날락을 많이 했었는데, 그 당시에 보면 길거리에 프랑카드에 이제 그 일본말로 이 긴로지단 운동, 그러니까 근로시간 단축 운동이라는 프랑카드가 <laughs> 많이 적혀 있는 걸 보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사실 이 과로사에 관한 문제가 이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본격적인 캠페인이 추진돼 가지고 여러 이제 경위하고 사건을 거쳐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한 오 년 전 이천십사 년에 과로사 방지법을 만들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과로사의 정의, 과로사 방지를, 과로사 방지의 목적, 기본 이념, 과로사 방지를 위한 국가의 책무, 대책 그런 걸 규정하고 이제 과로사 방지 추진 협의회 구성, 정부가 또 법제상, 재정상 조치들을 강구해야 된다. 뭐 이런 정도에서 굉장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은 다르게 굉장히 추상적인 입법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과로사의 원인을 장시간 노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 그리고 이제 저출산의 원인도 이 장시간 근로, 야근으로 이 저출산이 원이다, 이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시간 노동 삭감 추진 본부를 결성을 해가지고 그 본부장이 지금 말하자면 후생 노동성 대신 장관입니다. 이제 일본에서는 진즉 그 저기 후생성하고 노동성하고 합해서 이제 후생 노동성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천십팔 년 시월에, 시월에 이제 과로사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 이게, 이게 작년, 재작년인가 이천십육 년 시월 달인가 일본 최고의, 최고 큰 광고회사 덴츠라는 데에 동경대학 졸업한 신입사원이 들어가서 보더라. 그 당시에 보면 그 아주 살인적인 과로로 해가지고 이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일본에서도 보는 것처럼 이제 법을 만든다 그래서 과로사가 방지되거나 예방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이 사회 전반적인 문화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정부 고용노동부에서는 이제 과로사 방지법이 굉장히 소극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에 한두 구절을 두면 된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그래도 이제 뭔가 법이나 규정이 없으면 나을 것 같은데 뭔가 아무튼지 간에 독립법이 됐든 산업안전보건법에 넣든, 넣든지 간에 이 입법적인 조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근로복지공단도 해석하는 게 굉장히 편협하고 법원의 판결 예도 통일적이지 못하고 들쭉날쭉하고 해서 뭔가 이 과로사라든지 과로 자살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 사회가 이제 좀 이 남의 과로 때문에, 남의 수고 때문에 내가 이렇게 편한 사회 이런 게 지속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과로사, 과로 자살을 예방 또는 방지하기 위한 이 입법적인 노력을 정부 차원에서 했으면 하는 아주 간절한 마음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업무상 재해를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가, 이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제 프랑스에서 있었던 사례인데, 요지는 출장을 갔다가 낯선 사람하고 성관계를 갖는 도중에 이 복상사한 케이스를 프랑스 법원에서 산재로 인정했다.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제 비비씨에 나온, 비비씨 뉴스에 나온 내용입니다. 먼저 이제 뉴스 내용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랑스 법원은 출장 중에 낯선 사람과 성관계 중에 이 cardiac arrest, 그러니까 심장마비로 사망한 종업원의 사망이 이 industrial accident, 일부러 원문 소개하느라고 영어 섞어서 얘기했습니다. Industrial accident, 산업재해이고 그 가족이 산재보상 청구권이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파리 근교에 소재하고 있는 티에스오라고 하는 이 철도 관계 서비스 회사는 이 그런 일, 이 거기서 이제 그 join a guest in her roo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자 방으로 가는 일은 그 종업원의 professional duty, 업무상 의무를 수행하는 중은 아니었다고 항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프랑스 법에서는 출장 중 발생한 어떤 사고라도 회사가 책임이 있다고 판사가 설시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의 종업원은 지난 이천십삼 년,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에 일어난 게 이제 지금에서 판결이 났으니까 우여곡절이 좀 많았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회사 표현으로는 전혀 낯선 사람과의 혼외 관계, <laughs> 영어 표현은 on 그 extramarital relationship with a perfect stranger. <laughs> 전혀 낯선 사람과의 혼외 관계의 결과 숨졌고, 회사는 이 동 사망을 산재로 인정한 이 그 주 state의 산재보험기구를 상대로 소를 제기한 것인데, 산재보험기구에서는 이 성적 활동 sexual activity도 그저 샤워하는 거나 식사하는 거나 똑같다. Like taking a shower or mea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샤워, 샤워하거나 식사하는 거 같이 이제 아주 정상적인 활동이다. 노멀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이제 프랑스 항소법원에서는 이런 견해를 지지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출장 중인 종업원은 출장 업무 전 기간에 걸쳐서 over the whole time of his mission, 전 기간에 걸쳐서 상황이 어떻더라도 regardless of the circumstances, 상황이 어떻더라도 이 사회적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다. social protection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이 설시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은 이 비비씨 <laughs> 뉴스에 실린 사진이니까 이 지금 이 그, 그 말하자면 출장 중에 이 종업원이 어떤 그, 그 행동을 했나 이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에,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다시 말하자면 이 출장 중에 어떤 여자 방에 들어가서 성관계를 하다가 심장마비로 사망한 경우를 산재로 인정하는 케이스를 이렇게 보시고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사업주가 자기의 의무로서 이행해야 될 또는 나라에서 노력해야 될 산재 예방 의무, 또 구체적으로는 이 방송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안전관리자나 보건관리자가 신경 써야 되는 이 산업재해 예방은 어디까지가 범위일까요? 산재 인정은 어디까지 되어야 할까요? 이 고용 형태가 수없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현대사회에서 근로자들을 어디까지 보호해야 할까요? 또는 근로자들은 어디까지 보호되어야 할까요? 그리고 지금의 산재보상 수준, 지금은 이제 우리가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로 되어 있죠. 산재보상 수, 산재보상 수준은 이 적정한 것일까요? 일찍이 여러분, 이 유럽에서는 이 편입설이라고 해서 사용 종속 관계의 범위를 굉장히 넓게 보는 학설이 있어 왔습니다. 일단 이제 근로관계에 딱 들어오면은 광범위하게 근로자에 대한 배려 의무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 반대로 근로자의 복종 의무도 광범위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 독일 말로 Freiarbeiter, 말하자면 자유근로자라고 하는 컨셉이 등장할 정도고, 또 우리가 아는 것 같이 이 플랫폼 노동자라고 하는 것 같이 이 고용 형태가 워낙 복잡 다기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로자의 범위를 어디까지 보고 볼 것인지, 또는 근로자에 대한 보호의 범위를, 범위를 어디까지 볼 것인지 여러 가지 이제 우리들한테 과제를 제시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도 아직 그 생각이 깊지 못해가지고 제가 좀 이 연구가 진전되거나 여러 가지 새롭게 발견 또는 제 나름대로 터득하는 게 있으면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제 산재 인정 범위가 날로 넓어져 가고 있는데 이건 나쁜 현상 아니겠죠. 이제 그렇다면 지금 이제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인 산재 보상 수준을 현저히 낮추고, 말하자면 뭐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낮추고 어지간한 건 전부 산재로 인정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같은 추세라면 내년에 산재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오를 텐데 걱정입니다. 산재보험 재정이 이 빵꾸가 날 것이다, 이런 재정 적자가 올 것이다라는 걱정이 뭐 금방 이제 좀 있으면 우리가 뉴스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걱정입니다. 산재 인정 범위를 어떻게 좋은지, 산재 예방이라고 할 때 산업재해의 범위를 어디까지를 봐서 어디까지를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가 신경을 써야 되는지, 사업주가 또 신경을 써야 되는지, 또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산재 인정의 범위는 광범위, 광범하게 할 것인지 협소하게 할 것인지, 산재 보상의 수준은 높일 것인지 낮출 것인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생각나게 하는 뉴스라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프랑스 법원에서 출장 중 복상사한 직원에 대해서 산재 보상을 청구할 권리가 있다고 비비씨에서 뉴스로 보도한 <laughs> 내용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소회는 어떤가요? 이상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